2보다 작은 범위 안에 답을 써줘야 하니까 크고 동시에 작을 수는 없죠. x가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. 두 번째는 2보다 큰데 조건의 범위 안에 있어야 하니까 5보다 작아야겠죠. 세 번째는 여기 답은 5 이상이라는 범위 안에 있어야 해요. 이 셋을 이제 또는으로 묶으면 되는 거예요. 처음은 아무것도 없고 여기 둘은 2에서 6까지 쭉 연결되어 있어서 한 번에 쓸 수 있죠. 여기서 또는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것을 만일 그리고로 묶으면 답은 없어요. 왜냐하면 처음 조건에서 답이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로 하면 전체 답도 아무것도 없어요. 또는 이기 때문에 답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.